샬롬, 유치부 선생님들 잘 계셨죠? 안병훈 목사입니다. 오늘 또 다시 이제 우리 이번 주 2부 공과 만들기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이번 주는 이제 예수님의 이제 팔복을 얘기하는 부분으로 이제 그 에피소드로 아이들과 함께 나눌 텐데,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하냐면 그 2-2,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한 주 밀려서 2-2, 2월달 두 번째 주 걸 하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뭘 만드냐면 팔복 주머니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처음 봤을 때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요거 한 장 있으면 되고요. 2-2 거 팔복 주머니 붙임 딱지가 하나 있으면 되고, 2호 공과 만들기 스티커, 여기 팔복 스티커 8개가 있는데 요렇게 딱 두 개만 딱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번에도 굉장히 쉽습니다. 우선은 처음에 보면 이 팔복 주머니 붙임 딱지, 팔복 주머니를 이제 뜯어줘요. 뜯습니다. 처음에 이걸 이렇게 뜯어서, 자, 그래서 요거 팔복 나왔죠? 여기 보면 이 뒤에를 먼저 그냥 딱 펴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펴보면 8가지 복 이야기 해가지고 이제 팔복에 대한 걸 이번 주에 하잖아요. 그럼 이제 그 8가지 복을 한 번에 다 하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그래서 이 1번부터 8번까지 스티커를 붙이는 란이 있고, 이제 간단한 그 말씀 구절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이걸 딱 핀 다음에 스티커를 같이 이제 붙여주면서 이 말씀을 읽어주면서 스티커를 하나씩 번호에 맞게 붙여주면 돼요. 그러니까 자, 8가지 복을 복주머니 만들 거야 하면서 이렇게 피면서 8가지 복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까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전부 다 그 설교 때 나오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딱 보면 이제 이걸 딱 펼치고서, 자, 첫 번째 복은 뭐였지? 뭐 이런 거 하면서 이렇게 첫 번째 스티커를 딱 띄어서 붙이면서 여기 딱 맞춰서 붙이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마음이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주님께서 천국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했나봐. 막 이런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 2번도 함께 스티커를 붙이면서, 여기 박해를 받는 쭈니가 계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다른 사람들한테 왕따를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붙이고, 와, 다 붙였다 친구들 이러면서 이제 여기서, 자, 여기 이렇게 칼선이 이렇게 있거든요. 칼선이. 그래서 요거를 접는 란이 이렇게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먼저 접어주고, 가운데 접는 게 있죠? 접고, 바짝 접어도 되려나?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하고 이걸 칼선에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아까 여기 있었죠? 여기 이렇게 있죠? 얘를 이렇게 꽂아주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이 꽂힌 데가 이렇게 접혀지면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빠지거든요. 제 생각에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면 안 빠질 것 같아요. 아, 안 빠지네. <laughs> 여기 이렇게 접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테이프를 붙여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우리의 이쁜 팔복 주머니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뒤에다가 이름 뭐 이렇게 여기 왜 뒤에 이름을 뭐 심하민 뭐 이렇게 이름 써주면 되겠죠. 아이들 이름 써주고, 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와, 팔복 주머니가 완성됐다 하면서 이렇게 친구들한테 주고, 그리고 그날에 이번 주 이제 그 만들기는 끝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게 굉장히 단순합니다. 팔복 주머니. 굉장히 심플한데 나름 귀엽네요. 그죠? 아이들이 이제 팔복 주머니 들고 이제 갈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번 주에도 아마 제 생각에 4세, 5세 아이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선생님들, 4세, 5세 담임 선생님들께서 한번 보시고, 우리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그러신 분들이 계시면 말씀해 주시면, 색칠 공부 같은 걸로 한번 만들어서 해볼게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선생님들 살펴봐 주시고 이번 주 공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